오우 잘하네 대코자 네, cool. 첫째 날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할 거예요 야 이거봐 다리 건넌다 이거봐 이거봐 설악대교 설악대교 약3 0 0 m 우측 방향입니다. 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. 저기 배 보여? 결이 배? 주밥 먹나 서 먹자. 엄마왔었 여울이랑 왔었대. 여울이가 여울이가 야이 어렸을 때샀던 탔던. 네 명이잖아요. 아, 응? 얘기는. 넌 아니야. 우와, 아, 이거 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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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야. 휴야, 아, <laughs> 아. 이거 뭐1 분도 안. 야, 3 0초 타겠냐 이거? 아, 아, 아. 야, 이거. 야, 홍콩. 야, 홍콩에서 그거 구시가지에서 타는 거랑 거의 아, 아. 더한데. 아, 아. 겨울이야 일로 와봐 너, 너로 가야되는데 일로와 상현아 일로와 아 이걸로 이렇게 끄는겨? 그럼 잘 잘가요 끄는 요령 이렇게 있네. 와이어를 갈고리에 계속 끼고 정도 기... 아 이렇게 끄는 거구나. 끌어, 끌어 이제.

이렇게이야 와이어로... 음... 아, 아, 아. 아빠랑 기자땡 땡겨. 이로 땡겨 땡땡아 간다. 아. 이 됐다. 어휴 잘하네 대코 이제 물만 면오나다 거기서 고 먹어 <laughs> 어? 너 때문에 그 짜장면 집 찾느라고 1시간을 왔잖아 그냥 그냥 그 아까 물에 집에도 차될때 없었지 그 집에 이사 이사. 어, 차 차요 옆을 때문에 이. 물이 <laughs> 아, 어? 안 끓어요.